지성과 미모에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세요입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이야기는 식상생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하는 모든 행동들이 식상생재에 포함이 되죠. 자, 그럼 식상생재의 의미부터 우리가 좀 주의할 점까지 한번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사주세요. 자, 식상생재는 여러분 이렇게 보세요. 목표물을 향해 달려간다. 음. 여기서 달려간다가 식상이고요. 목표물을 향해가 재성입니다. 근데 식상이 재성을 생하니까 목표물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잘 이루어진다. 이렇게 쉽게 먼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거예요. 음. 식상은 우리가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 아생자입니다. 이런 얘기 하죠. 아생자의 기운이요. 네. 근데 얘가 생하죠. 뭐를? 재성을. 음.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이 재성을 생하는 거예요. 네. 그럼 우리가 재성이 뭔지 좀 보고 가자고요. 우리 재성하면 뭐라 그럽니까? 바로 재물. 바로 나오죠, 우리가 재물. 그리고 남자에게는 여자, 뭐 배우자를 포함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요 두 개에서 하나만 더 생각하세요. 네. 목적의식, 목표. 요게 재성이에요, 요게. 음. 물론 여러분 십성 단락은 제가 요거 세 개예요 라고 했지만 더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에만 딱 국한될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도 공부하시면서 여기다 아 요것도 재성이야, 요것도 재성이야 하나씩 넣으시면 돼요. 해서 요렇게만 했지만 큰 틀에서 얘기하면요, 식상의 결과물이에요. 결과물. 음. 요게 엄밀히 말하면 재성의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음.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요거 뭐예요, 지금? 운동을 했어요, 뭐든. 뭔가를 했죠. 내가 움직였어요. 자, 아생자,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 네, 운동을 했어요. 식상이에요, 식상. 음. 운동을 했어요. 식상을 썼어요가 되는 거죠. 운동을 했더니 건강해졌어요.
음, 요건 뭐예요? 요게 재성이죠. 네. 식상생재한 겁니다. 운동을 통해서 몸이 건강해졌어요. 음. 자, 여러분. 우리가 잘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얘가 재성인데 얘는요, 여러분, 재물이죠. 재물 중에 가장 큰 재물은 건강이에요. 이 건강에 대한 것도 재성에 내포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얘기로 식상이 나로부터 나오는 게 움직이는 거예요. 모든 걸. 내가 이렇게 지금 하는 거 이거 있죠. 제가 지금 이러고 있죠? 이것도 식상입니다. 제가 지금 목소리를 울려서 그 소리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죠. 식상이에요. 오늘 출근길에 걸어왔어요도 식상이에요. 운전도 식상이 맞아요. 내가 움직이는 그 모든 거 다 식상으로 보시면 돼요. 움직임. 움직임이 있어야 건강해져요, 사람은. 이렇게 단순한 단순 논리로도 볼 수 있고요, 여러분. 얘를 쪼갰을 때 이쪽은 양적인 영역이고요. 이쪽은 음적인 영역이에요. 자, 양적인 영역의 마지막이 재성이에요. 비겁이 식상을 생하고 식상이 재성을 생하는 거, 여기가 양적인 구간이라고요. 마지막 구간이죠. 내 활동의 끝단락. 그렇기 때문에 이걸 건강으로도 봅니다. 예. 이 음적으로 가면은 그래도 우리가 음과 양일 때 역동적이야, 정적이야 이렇게 나누면 여기가 역동적이고 여기가 정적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건강으로도 볼 수 있어요. 양적인 구간에 있는 마지막 단락이기 때문에 재성이. 예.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건강해졌어요. 식상 생재. 이해되시죠? 어. 다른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보죠. 음, 남자가 있어요. 근데 와, 첫눈에 반해버린 거예요. 그냥 와, 첫사랑은 다 있죠. 그 어떤 뇌과학에서도 그 첫사랑의 임팩트가 굉장히 강하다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막 우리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러잖아요. 슬로우 비디오로 지나가고 그 첫사랑과의 첫 키스에 종이 땡 울렸다라고 하고. 예. 그게 뭐냐면 여러분, 이 남자, 남자는 뭡니까? 양이죠. 예. 근데 남자든 여자든 생명의 궁극적인 목표는 뭐예요? 유전자를 남기는 거예요. 유전자를 남긴다. 근데 이 유전자를 남기는 것에 있어서 양적이라고요. 남자는.
그러니 첫눈에 반한 그, 첫눈에 반해버렸던 그 유전자를 남겨야 되는 그 양적인 그 남자 그, 그 어떤 순간을 잊는 거, 그 순간을 기억하는 거. 그리고 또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첫 키스에 땡 울렸어요 라는 거 뭐예요? 예. 점점 가까워지죠. 유전자를 남기기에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때 이제 도파민, 막 세로토닌, 막 이런 것들이 막 분비되면서 이 남자를 가만두지 않죠. 예. 좀 말이 샜는데, 그래서 이 남자가 반했어요. 어떤 여자한테. 반했어! 뿅! 우리 막 과거에 이랬는데 뿅 갔어! 이런 얘기 썼죠. 그러면 이 남자가 식상생재를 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선물 주고 편지 주고 막 그냥 막 다 갖다 막 바쳐요. 제 조공을 받아주시옵소서. 네. 이게 식상생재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음. 그래서 연인이 되었다. 이러면 식상생재 완성하는 거죠. 남자에게 재성은 여자잖아요. 그죠? 여자에게 선물과 편지와 마음을 전하는 그 모든 행동을 할 수 있는 것도 식상의 기운이고, 그로 인해서 연인이 됐어요가 생재한 거죠. 이게 식상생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자 사주에 식상생재가 되어 있어요는, 아, 이 남자는 여자에게 잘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충분히 추론이 가능해요. 단점이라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아, 나한테도 잘하지만 다양한 많은 여성분들에게도 기본 매너는 지키고 잘하겠구나. 즉, 여지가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것까지도 고려할 수 있죠. 네. 그래서 그 왜 여성분들은, 여자는 음이잖아요, 여러분. 음. 음은 수렴하죠. 그러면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건 뭐예요? 무엇을 수렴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남자가 아, 좋아요, 사랑해요, 꽃선물, 여기 정성스럽게 편지, 학종이 천 개 접어서 주고, 거기 막 개구리도 오백 개 접어서 주고, 이런 나를 위한 어떠한 애정 표현 같은 것들을 많이 해주면 좋죠. 예, 이게 긍정적인 수렴이잖아요. 예. 생재를 하더라도 긍정적인 생재를 하는 남자를 만나면 여성분들 좋겠죠. 음. 생재가 안 되면 그래도 좀 표현 이런 것들이 조금은 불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표현들이 만약에 비겁이 강한 사람이 표현을 해요. 내 위주의 표현일 거예요. 근데 생재는요, 저 사람의 마음을 배려하는 것도 생재의 영역에 있습니다. 잠시 후에 그것도 얘기를 나눌 거예요. 음, 좋습니다. 해서 우리가 단순히 예시로 이렇게만 들어도 식상생재가 무언지 알겠죠? 핵심은 이거예요. 목표물을 향해 달려간다. 음, 건강을 위해 운동한다도 되고요. 반대도 돼요. 운동을 했더니 건강해졌어도 식상생재죠. 또 하나는 이 반한 여성을 위해서 내가 막 이렇게 달려가서 연인이 되었다도 식상생재인 거예요. 음, 좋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식상생재는요, 마음의 전달. 요거에도 굉장히 특화되어 있어요. 요거에는 솔직함. 음. 자, 솔직하게 있는 얘기 없는 얘기 다 해요가 아니에요. 앞에 전제가 마음의 전달이잖아요. 예. 그래서 위로, 공감, 격려와 같은 것들을 진심으로 할 수 있어요. 음. 반대로 이 진심이 아니게도 독설을 하기도 합니다. 예, 이거와 반대죠. 마음의 전달이요. 내가 마음 먹고 너를 독설로써 이 녀석! 그것도 가능해요. 예, 어쨌든 마음의 전달을 솔직하게 한다. 예, 진심을 담아서 공격도 이제 진심을 담아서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사주를 아시는 분들 만나서 가끔 이상한 소리 하면 그럼 저 상관 써요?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공격하겠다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마음의 전달. 그러니까 요거는요, 순수함도 내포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한편으로는 이게 좀 <laughs> 순수하다는 게 여러분 백치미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뭐냐면요, 아이들 보면 순수하잖아요. 장난감 가게를 지나가는데 와 장난감 사줘요 하고 막 자지러 치잖아요. 장난감! 그것도 우린 순수하다고 합니다. 식상생재도 마찬가지예요. 순수해요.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그 마음이 순수해요. 예, 주변 안 봐요. 그냥 달려가는 겁니다. 음, 이런 것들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아요. 해서 솔직한 순수한 마음의 전달, 뭐 우리가 긍정적으로는 위로, 공감, 격려 이런 것들이 있다. 만약에 반대로 가면 뭐예요? 독설 날리는 거, 저주하는 거 이런 것도 가능해요. 음, 좋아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식상생재가 조금 흉하게 나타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혼자 다 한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식상생재. 예를 들게요. 음. 어, 제조업 기반의 회사예요. 근데 A라는 사람은 영업부예요. 영업부는 뭐예요? 영업하는 거예요. 영업. 그쵸? 근데 식상생재를 하는 사람은요, 이제 어떤 발주가 들어온 거예요. 아, 저 이 물건 오백 개 만들어주세요. 기한은 한 달 반입니다. 이렇게 발주서가 왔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와, 예, 내 매출, 이거 신나죠. 그리고 어디 갑니까? 생산 스케줄을 보러 갑니다. 와, 근데 스케줄이 한 달 반 만에 안 나올 것 같아. 이유를 물어봐요. 왜 그래요? 그러니까 자재가 안 됐어. 그러면은 여기 갔다 이제 구매팀으로 가요. 어, 그거 구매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거기 스케줄이 안 된대. 그럼 어디 갑니까? 구매처를 갑니다. 이거 구매처에 가는 거 누가 하는 역할이에요? 영업부가 하는 역할이에요? 구매팀이 해야죠. 여기 가요. 아, 사장님, 아, 이거, 이거, 이번에 발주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해요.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잘 나가야 돼요. 막 사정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오케이가 떨어져요. 음, 그러면 어디 가요, 이제? 이거 오케이 떨어진 거 갖고 생산 가요. 이렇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네. 그럼 생산해서. 알았어. 그럼 이때, 이때 해줄게. 야, 근데 이거 부장님 스케줄이랑 겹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나중에 이 A라는 사람이 뭐 하고 있습니까? 생산하고 있어요. 포장하고 있어요. 이게 식상생재의 안 좋은 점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를 제가 왜 말씀드렸냐면, 자, 식상생재가 된다라는 것은요, 확률적으로 관인의 포지션이 떨어지는 사주 원국일 확률이 높아요. 확률적으로. 식상생재와 반대편이기 때문에요. 물론 생재, 생재하면서 재생, 관하면서 관인상생까지 한다? 너무 좋겠지만 여러분 제보 좀 해주세요. 그런 사주가 있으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건 그만큼 흔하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은 식상생재가 주인공이죠. 음. 이 식상생재는, 식상은, 식상은 관을 극하죠. 인성은 식상을 극하고, 그쵸? 관을 극한다.
회사에서 영업부의 포지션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 역할은 다른 사람들의 역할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혼자 다 하려 그래요. 혼자 다. 그리고 이래요. 혼자 다 하고 욕먹어. 왜? 왜 구매팀에서는 네가 구매처에 가? 왜 월건해? 라고 얘기할 수 있죠. 네. 부장님한테는 야, 그 스케줄 내가 한 달 전부터 한 건데 네가 갑자기 치고 들으면 어떡해? 라는 욕을 먹을 수 있고, 생산에게는 야, 너 이거 왜 네가 이렇게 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죠. 혼자 다 하는 게 식상생재예요. 이게 뭐합니까? 음, 혼자, 혼자 바이올린하고 피아노 치고 막 다 하는 거예요. 막, 막 클라리넷 부르고 막. 네. 자기 포지션을 잘 잡을 줄 알아야 돼요. 여기서부터 내 권리 권한이 들어가야지 내가 이거 다 하죠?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식상생재라는 거에 있어서 얘기할 때 그런 말씀을 좀 많이 드려요. 큰 규모보다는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이런 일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이 얘기는 또 왜 드리는 거예요? 큰 규모에서 나 혼자 다 해가 되면은 이거 결국에는 넉다운 됩니다. 넉다운 사람이. 음. 왜 넉다운 되겠어요, 여러분? 생재다라는 거 있죠. 이거는 식상과 재성의 얘기잖아요. 인성의 입장에서 보면요, 극해야 되지 극을 당하지 이 과정이죠. 인성 입장에서 볼 거예요. 인성 입장에서는 얘네 둘 다 얘 인성의 기운이 다 나가는 거잖아요. 인성 뭐예요, 여러분? 치유, 회복의 기운이란 말이에요. 나를 생해주는. 이게 잘 안 돼요. 큰 규모에서 나 혼자 다 하면. 그래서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영역, 요것을 내가 그래도 쓸만하게끔. 음, 열심히 달리잖아요. 목적을 향해 열심히 달려요와 동시에 휴식까지도 할 수 있는 거, 이런 쪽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요거 되게 행복해 하잖아요. 요거 열심히 놀고 맛보고 즐기고 쉬고, 음, 열심히 목표를 향해서 일하고 막 하고 집에 와서 넷플릭스에 맥주 탁 하면서, 네, 식상생재하고 이제 치유까지 하는 거, 요 정도로 하면 좋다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식상생재 하지만 생재, 즉 내 목적을 향해서 뛰어가는 거, 혹은 내가 뛰어서 그 목적을 쟁취하는 거에 대한 얘기인데, 식상 단독적으로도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식상은 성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죠? 이거 뭐야? 키우는 거. 네. 그리고 연결해서 이걸 관리하는 겁니다. 관리. 네. 그럼 뭐 있어요, 여러분? 동물, 식물, 이런 얘기들을 요즘 뭐라고 합니까? 앞에 반려를 붙이죠. 반려. 반려동물, 반려식물, 요새 뭐 반려동물, 돌멩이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동식물, 이런 것들을 내가 잘 성장시켜요. 이게 상품화로 이어집니다. 자, 반려동물 사랑하시는 분들 왜 동식물을 상품화라고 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먹는 스테이크, 네, 그리고 회 이런 거 다 상품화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에 꽂혀가지고 고양이, 강아지 이렇게 생각해서 상품화 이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더불어서 고양이, 강아지 나아가서 무슨 뭐 앵무새 이런 거 다 상품화합니다. 누가 상품화해요? 브리더라고 하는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에요, 여러분 이거. 네, 혈통서 이거 관리하면서 이 아이의 혈통에 맞게끔 성장시키는 것들, 이게 다 breeder, breeder가 하는 역할이죠. 그래서 추스려요, 실제로. 이, 이 혈통서, 이 소중한 이 반려동물을 맡아서 성장시키는, 키워줄 사람까지도 선별을 합니다. 이 breeder 역할이요. 그러면은 우리가 뭐 강아지나 고양이, 뭐 이제 우리와 가까운 반려동물을 상품화로 한다. breeder가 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말씀드렸잖아요. 먹는 거 상품화 하잖아요. 우리 동식물 다 먹으니까. 이런 것들은 굉장히 탁월해요. 뭐가 탁월해요, 지금? 식상이에요. 네. 키우는 거, 성장시키는 거. 그래서 식상에는 교육도 포함됩니다, 여러분. 음. 식상인 사람들이 교육하면 어떻게 해요? 반에 딱 있어요. 열 명이 딱 있는 거예요. 음, 어우, 우리, 어, 야, 잘해. 어우, 얘도 잘해. 저기 못하는 애가 저 구석에 맨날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슈퍼맨하고 있잖아. 이렇게 누워서. 식상을 쓰는 선생님은 그거 못 봐요. 야, 일어나, 이 새끼야. 아유, 이 박을 수도 없고 그냥 따라와, 지금. 어, 더 쉽게 어떻게 가르쳐. 알았지? 야, 삼십 분만 더 집중해봐. 이게 식상을 쓰는 선생님들이에요. 그거 다 끌고 가는 거예요. 예, 짊어매고. 왜? 성장시키고 나아가서 관리까지 해야 되는 거. 아생자의 기준이야. 이것도 다 내가 뛰어들어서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죠. 음. 그래서 요런 것들에게도 탁월해요. 그러면 이걸로 식상했죠. 그럼 뭘로 생재해요? 생재해야 되잖아요, 이제. 내가 키워놓은 것을 상품화했죠. 그것으로 돈 벌 수 있고 또 확장할 수 있는 거. 어, 이렇게 나아가면 되죠. 식상 자체가 돈이에요. 상품화가 됐다는 건. 네. 그리고 확장까지도 연결할 수 있는 거. 성장과 어떤 그 이후의 관리, 네. 그리고 키워내고 가르치는 이 모든 행동도 식상생재로 볼 수 있다. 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리고 관성과의 관계를 좀 봐야 돼요. 관성. 자, 이 관성이죠. 생재하고 있죠. 제일 좋은 건 뭐예요, 여러분? 재생관. <laughs> 이렇게 되면 좋죠. 음. 근데 이렇게 되지 않, 이렇게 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가장 좋은데 안 된다면. 네. 얘는 되게 불편한 겁니다. 식상생재에서. 왜, 뭐가 불편해? 라고 한다면 관성을 가지고 와서 보면요. 조직성, 사회성, 규칙, 규범, 전통성 이런 걸 다 의미해요. 근데 생재는 뭐예요? 생재. 처음으로 가요. 아생자. 목표물을 향해 달려가는 거. 나로부터 나오는 것, 이 기운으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 조직성, 사회성, 규칙, 규범 이런 것들은 뭐냐면 이 안에서예요. 안에서. 이 조직이 목표로 하는 걸로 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나로부터 나오는 기운으로 목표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불편한 겁니다. 못해가 아니에요, 여러분. 불편한 거예요. 어. 근데 마냥 불편하냐? 그건 아니에요. 회사에 들어가도 생재할 수 있는 거 뭐 많이 있죠. 네. 영업부도 생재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나아가서는 어떤 요즘은 좀 기업이 커지면 이제 상담해주는 그런 직원을 상시로 고용해서 쓰기도 하죠. 그런 것도 가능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전반적으로 일단 불편한 거예요. 요 식상에는 요게 포함이 돼 있죠. 내 맘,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내가 움직여서 하는 것들로 목적을, 목표를 취하는 거, 그게 식상생재이기 때문에 관성은 조금 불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다른 관점에서는 관성은 나를 억압하는 거예요. 제가 많이 말씀드리죠. 관성 얘기할 때. 쓰레빠에 반바지 질질 끌고 이렇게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부장님 이렇게 하면은 부장님 뭐라 그래요? 어, 술이 덜 깨셨습니까? 이러잖아요. 제정신이 아니네 저거. 우리가 보편적인 사회적 기준에 우리가 여의도로 출근해요. 그러면 그래도 셔츠에 타이 이 정도는 신고 가잖아요. 그죠? 이게 억압이에요. 나, 나를 억압하는 거거든요. 그게.
식상은 싫은 거예요, 이게. 이게 남들이 나를 쳐다보고 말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나는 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외적인 모습, 그 환경이 어떻든 간에. 네. 그래서 관성은 조금 불편해요. 음. 그럼에도 관성을 챙겨야 되는 건 뭐예요? 식상생재의 시행착오와 실패를 줄여주는 게 관성의 역할입니다. 음. 재를 좀 빼간다라고 한다면 재는 뭐예요? 내 목적의식이죠. 그 목적의식이 굉장히 컸어. 이건 뭐예요? 과한 목표. 그래서 욕심이 되죠. 이거 좀 빼갈 수도 있고. 식이 커 그러면은 식의 에너지를 극으로서 빼죠. 그럼 뭐예요? 내 마음 이게 큰 걸 잡아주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식상생재할 때 관성이 좀 이게 유기적으로 잘 있다면 나의 어떤 실패와 시행착오를 좀 줄일 수 있는 기운이다. 이렇게도 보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이게 메인인데 얘도 좀 신경 쓰셔 여러분. 요 얘기입니다. 음. 해서 결론적인 얘기는 조직 내에서의 생활보단 나의 직접적인 활동이 훨씬 더 유리한 게 식상생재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음. 식상생재라는 것은 어쨌든 굉장히 양적인 기운입니다. 이 양적인 기운은 발산해야 되잖아요. 근데 발산하지 못하고 가만히 움츠리고 있는 거예요. 내 사주가 식상생재인데 나 움츠리고 있어. 이건 뭐예요, 여러분? 굉장히 흉한 거죠. 움츠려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관인상생으로 움츠리고 있으면요, 이 갈고 있는 겁니다. 뭔가 하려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계획하고 있는 건데 식상생재가 움츠리고 있으면은 정말 그냥 움츠리고 가만히 구석에 있는 거예요. 식상생재에 여러분 양적인 기운, 나가서 나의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좋습니다. 사주세요. 오늘 식상생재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죠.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